오늘은 카바지탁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카바지탁셀의 상품명, 회사에서 붙여준 약의 이름은 제브타나입니다. 이 제브타나의 국내 허가적응증은 다음과 같습니다. 프레드니솔론, 상품명 소론도와 병용하여 이전에 도세탁셀을 포함한 항암화학요법 치료를 받은 적이 있는 전이성 거세저항성 전립선암 mCRPC 치료에 허가를 득했습니다. 그래서 NCCN이라고 하는 미국의 종합암 네트워크를 참고해 보면 동일하게 기재가 돼 있는데요. 일단 기존에 도세탁셀을 맞았고 호르몬 치료는 하지 않은 환자에서 이제 진행이 된 경우에는 호르몬 치료로서 이제 자이티가라던가 엑스탄디를 추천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카바지탁셀을 투여할 수 있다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이전에 도세탁셀도 맞았고 호르몬 치료도 했다라고 한다면 가장 선호되는 요법으로 이제 카바지탁셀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도세탁셀을 맞고 이제 진행한 전이성 거세저항성 전립선암 환자에서 추천해 볼 수 있는 항암화학 요법이구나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용법 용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바지탁셀에 추천되는 용법 용량은 밀리그램 per 미터 제곱당 25를 3주마다 1시간 동안 정맥 주사하는 것이 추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요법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건강보험 급여가 적용되는 요법을 살펴보면 이전에 도세탁셀을 포함한 항암화학요법에 실패한 전이성 거세저항성 전립선암으로서 앞서 살펴봤던 프레드니솔론, 소론도와 병용하는 요법으로 3주에 한 번 25mg per 미터 제곱이 추천이 되고 있습니다. 급여가 적용되지 않는 약값 전액 본인 부담으로 제시되고 있는 적응증으로는 전이성 거세저항성 전립선암 중 임상적으로 aggressive한 variant와 병리학적으로 유전자 이상을 가진 경우로서 3주에 한 번 프레드니솔론 carboplatin과 병용을 하게 되고요. 이때 카바지탁셀 용량은 동일하게 25mg per 미터 제곱이 추천이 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FDA 박스형 경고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박스형 경고문이란 의약품의 안전 관련 정보를 담은 경고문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FDA 미국 식약처에서 발표한 카바지탁셀의 박스형 경고문으로 첫 번째는 호중구 감소증이 있습니다. 호중구는 백혈구의 약 60%를 차지하는 세포인데요.
이 호중구 감소증으로 인한 사망이 보고가 되었고 혈구수 검사를 자주 실시해서 호중구 감소에 대해 모니터링을 해야 한다고 써져 있습니다. 또한 이 약은 호중구 숫자가 1500 이하인 경우에는 투여해서는 안 된다고 명시가 돼 있었습니다. 박스형 경고문의 두 번째로는 과민 반응이 있습니다. 이 약은 중증 과민 반응이 나타날 수 있고 약에 의해서 피부가 울긋불긋해진다거나 가렵다거나 혈압이 떨어진다거나 이제 기관지 경련으로 인해서 숨쉬기가 어렵다거나 하는 증상 등이 기재가 되어 있고요. 중증 과민 반응인 경우에는 즉시 투약을 중지하고 치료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 약 투여 전에 미리 이제 전치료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 투여 시 발현될 수 있는 위험, 또 중증의 과민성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투여 30분 전에 항히스타민제, 코르티코스테로이드, H2 길항제를 반드시 투여해야 합니다. 이 약 카바지탁셀 또 이 약의 첨가제로 알려진 polysorbate 80에 과민반응 병력이 있다면 투여해서는 안 된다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빈도가 높은 이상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들은 카바지탁셀과 프레드니솔론을 병용했을 때의 자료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카바지탁셀의 용량 조절이 필요한 이상 반응입니다. 그래서 호중구 감소증이 제시가 되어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설사, 하루에 3, 4번 이상 물변을 보는 것도 제시가 돼 있고, 또 말초신경병증이라고 해서 손발이 저리거나 무디거나 감각이 떨어지거나 또 아프거나 통증 같은 것들 이 제시가 돼 있고요. 또 간독성도 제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설사를 한다고 해서 반드시 용량 조절이 필요한 건 아니고요. 등급에 따라서 용량 조절이 권고가 되고 있어서 환자분들도 좀 면밀히 확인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빈도가 높은 이상반응, 특히나 50% 이상 나타났던 이상반응으로는 이제 골수 억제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백혈구의 60%를 차지했던 호중구의 감소증이 94%나 발생했다고 합니다. 환자분들 잘 아시겠지만 호중구 같은 경우는 나쁜 세균이나 진균을 물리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호중구 감소증이 발생할 경우 감염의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빈혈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빈혈은 98%나 제시가 되고 있고요. 빈혈이 심할 경우에는 피로감도 심해질 수 있고요. 또 수족냉증이라던가 호흡곤란, 심한 경우에는 실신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 백혈구 감소증도 96%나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20% 이상 발생했던 이상 반응인데요. 마찬가지로 골수억제 중에 하나인 혈소판 감소증이 48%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혈소판은 지혈을 하게 해주는 세포였죠. 피를 잘 멎게 해주는 세포. 그래서 혈소판이 감소하게 되면 지혈이 안 되고 또 멍이 쉽게 든다거나 멍이 쉽게 퍼진다거나 하는 것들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그 외에도 설사도 이제 47%로 굉장히 확률이 높네요. 그래서 하루에 3, 4번 이상 물변을 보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변비도 한 20% 정도. 우리가 변을 잘 본다고 하는 거는 보통 뭐 일주일에 3번 이상 혹은 이틀에 한 번 정도 편하게 변을 보는 것을 의미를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꼭 잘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메스꺼움, 구토도 각각 34, 22%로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항암제 중에 순번을 매겨보면 카바지탁셀은 중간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항구토제, 구토 예방약이 반드시 추천되는 항암제는 사실 아닙니다. 그 외에도 피로나 무력증도 각각 37에서 20% 정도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등급이 높은 이상 반응인데요. 이 이상 반응 부작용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1에서 5등급까지 매길 수가 있고요. 5등급은 이 이상 반응으로 인해서 사망에 이르는 정도를 의미를 하는데요. 이 3등급 같은 경우는 치료하지 않으며 이제 생명의 위협이 될 수 있는 이상 반응이고요. 4등급은 실제로 생명의 위협이 되는 이상 반응, 즉 등급이 높다라고 한다면 생명의 위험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호중구 감소증이 82%, 백혈구 감소증이 69%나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봤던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 나타나더라도 잘 지나가기 위한 방법을 보려고 하는데요. 빈도가 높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FDA 박스형 경고문 혹은 이제 용량 조절이 필요한 이상 반응으로 살펴봤던 첫 번째 과민 반응 같은 경우는 우리 예방약을 반드시 투여합니다. 그리고 이런 과민 반응이라고 한다면 보통 첫 번째나 두 번째 투여 때 가장 흔하다고 해요. 그래서 환자분들 특히 처음 치료할 때 또 두 번째 치료할 때 좀 잘 확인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내가 주사 맞을 때 그리고 주사 맞은 직후에 피부가 가렵진 않은지 빨개지진 않은지 오돌토돌하진 않은지 숨이 차고 답답하진 않은지 꼭 잘 확인 주시고 선생님들께 빨리 얘기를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말초신경병증이라고 한다면 손발이 저리고 무디고 아프고 감각이 없고 하는 것들, 사실 빈도는 높지는 않아요. 카바지탁셀의 그 자료에 따르면은 약 13%라고 빈도가 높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손발을 많이 쓰고 움직여 주셔야 돼요. 여기 손 비비기, 주먹을 쥐었다 폈다 하기 굉장히 일반적인 멘트가 있는데 이거 다 국가암정보센터에 나와 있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손발 꼭 신경 많이 써주시고요. 이전에 도세탁셀 맞고 카바지탁셀 한다고 한다면 이전에 맞은 도세탁셀 때문에도 손발이 아마 많이 저리실 거예요. 그래서 손발 많이 신경 써주시고 특히 손보다 발이 심하다는 분들이 많아요. 발도 많이 움직여주시고 주물러 주시고 가벼운 산책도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증상 있을 때 참지 마시고 꼭 선생님들께 얘기를 해주세요. 치료약은 아니어도 증상 완화해주는 리리카라던가 뉴론틴 이런 약들 처방해주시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간장애, 간 독성이 있었는데요. 병원 올 때마다 우리 정기적으로 피검사합니다. 환자분들 AST, ALT, 빌리루빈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다 검사하면서 항암을 진행하게 되고요. 간독성의 특징적인 증상으로 보기는 어렵지만 너무 입맛이 없다, 피로감이 심하다 이런 것도 꼭 얘기를 주시고, 간하고 관련해서는 이제 얼굴이라던가 눈, 손바닥 같은 게 노랗게 뜬다던가 혹은 오른쪽 윗배가 아프다던가 할 때는 선생님들께 꼭 빨리 얘기를 주세요. 또 FDA 박스형 경고문이면서 빈도도 굉장히 높았고 또 생명의 위협이 될 수도 있는 이상반응인 골수 억제가 있었죠. 마찬가지로 병원 올 때마다 혈구수 모니터링 할 거고요. 절대 모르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환자분들도 백혈구, 호중구 관련해서는 위생관리 철저하게 해주시고요. 마스크 잘 쓰시는 거 잘 알고 계실 것 같고요. 사람 많은 곳은 가지 않는 게 좋겠죠. 그리고 혈소판, 지혈 관련해서도 항상 다치지 않도록 날카롭고 뾰족한 건 꼭 피해 주시고요. 다칠 만한 위험한 행동이나 운동 같은 것도 꼭 피해 주셔야 되고, 또 적혈구 산소 운반해주는 세포, 적혈구 많이 부족하면 피로감, 권태감이 심해질 수 있겠죠. 너무 무리하지 않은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용량 조절이 필요한 이상 반응이면서 빈도도 높았던 설사. 앞서 우리 봤듯이 변비보다 설사가 더 흔했어요.
설사라고 한다면 하루 3, 4번 이상 물변을 보는 것. 설사가 나면 물을 좀 충분히 드셔주시고요. 식사는 조금씩 자주, 맵고 기름진 건 당연히 피해 주셔야 되고요. 너무 찬 온도 음식보다는 이제 실온 온도 음식 섭취 부탁드리고, 환자분들 증상 있을 때 참았다가 약을 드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참지 말고 선생님이 상비약 설사 날 때 드세요 해주시는 약 주셨다면 참지 마시고 상비약 꼭 잘 복용을 해주시고요. 여섯 번째로는 변비. 변비는 설사에 비해서 확률이 높진 않았죠. 약 20% 정도. 변을 잘 본다고 하는 거는 이틀에 한 번 혹은 하루에 한 번 정도 변을 편하게 보는 것. 근데 내가 3일 넘어가도록 변을 못 본다던가 혹은 횟수는 괜찮은데 변 보기가 많이 어렵다. 이런 거는 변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식사는 조금 규칙적으로 해주시고요. 물도 충분히 마셔주시고 규칙적인 운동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되고요. 대변 보고 싶을 때 참지 마시고, 마찬가지로 변비 있을 때 드세요 하는 치료약, 변비약 받으셨다면 증상 있을 때 잘 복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메스꺼움, 구토는 이제 확률이 있기는 했지만 사실 항암제 중에 순변을 매겨보면 구토 확률이 높지는 않았어요. 중간 이하. 구토 방지제 반드시 처방이 나진 않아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증상 있을 때 드세요 하는 상비약 받으셨다면 이제 참지 말고 약 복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또 피로감이나 무력감 관련해서도 이제 피곤하면 쉬시고 무리하지 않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도세탁셀을 맞고 이후에 카바지탁셀로 진행하신 환자분들이라면 아마 탈모가 심했을 거예요. 카바지탁셀은 탈모 확률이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카바지탁셀 맞으면서 머리카락은 아마 천천히 돌아오실 거예요. 그래서 카바지탁셀 맞는 동안은 이제 탈모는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